춤추는 작은 카탈레나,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.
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중어중문학을 전공하고 있는 권영아입니다. 어려서부터 글 쓰고 책 읽는 걸 좋아해서 국어국문학과에 진학했어요. 제 생일도 한글날이거든요. 초등학생 때쯤 언니들이 일본에 있어서 놀러 갈 기회가 있었어요. そこでたこ焼きを初めて食べました。本当に美味しかったです。その時気づきました。新しいところに行けば新しい美味しい食べ物を食べられる。それをきっかけに旅行を好きになりました。That's why I began studying foreign languages. I've traveled to China, Canada, U S A, and Malaysia, and so on. I had many other countries' food, had many experiences, and learned a lot. 汉语的话，大学朋友的影响最大。我想要学汉语，我选择了新专业，还去了交换生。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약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책 읽는 것도요. 저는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낭독봉사와 도서입력 봉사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낭독봉사를 하면서 느낀 건 잘 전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목소리 톤, 억양, 말투에 따라서 상대방은 다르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잘 전달하는 사람? 그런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요.
월드미스유니버시티 권영아, 잘 부탁드립니다.